난 파산. 자동 돌리고 나갈게. 엘렌 <laughs> 어차피 난 다음턴에 파산이야. <웃음> 벌써 <laughs> 주지치면 쓰네 실사판에서 자동 진행 따윈 없다고. <laughs> 미친 놈 나갈 거야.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아니야. It's okay, Sarah. 내가 서울 올림픽 걸어놨어요. 이번에 걸리면 얄짤없이 저새끼부터파이야잘 가라, 병신아. 지내갈 거야. 올림픽 서울. 서울. 아, 지졌어. 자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어... 어, 팔이 나왔네. 아음 어, 어. 그동안 다들 고마워서 이제 나는 가봐야 될거 같아. 언제 이 새끼야? 불끈이 불끈이가 나타난 거야. 불척받아라, 야, 형님. 거기서 임마, 어너총 맞고 싶냐 임마? 여기서 임마, 어 여기서 <목소리> 임마. 어, 이놈 잡았어 <목소리> 이놈.